에프티에이 시대, 우리 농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우리 농산물의 해외 시장 개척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해외로 농산물 수출하는 일, 그리 쉬운 일이 아니죠. 과일이나 채소는 수송이나 유통 과정에서 쉽게 시들거나 물러지고 부패하는 경우가 많아 수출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개발했습니다. 농산물을 신선한 상태 그대로 수출할 수 있는 선도유지 기술. 첫 번째, 딸기와 토마토의 해외 수출길을 활짝 열어준 아크릴 챔버 활용 이산화탄소 처리 기술. 밀폐된 아크릴 챔버에 이산화탄소를 주입하는 것으로 무르거나 부패하는 증상을 막아줍니다. 딸기와 토마토의 신선함을 오래오래. 두 번째, 포도의 저장 기간을 두 배 이상 늘려주는 유황 패드. 아황산가스 농도를 지속시켜주어 저장 중 부패를 막아줍니다. 수출 포도의 경쟁력 확보. 세 번째, 여러 채소를 한 배에 실어 싱싱하게 수송할 수 있는 혼합 선박 수출 수확 후 관리 기술. 채소류 품목별로 수확 후 처리, 온도, 포장 등을 최적의 조건으로 맞추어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지난 사월 채소 일곱 종 싱가포르 선박 수출 성공. 좁게만 느껴졌던 수출길, 농산물 선도유지 기술로 활짝 넓혀가겠습니다.